어떤 수의 2배에 어떤 수, 그럼 이거는 이제 x라고 잡는 거죠? X. 그러니까 2x 7을 더하면 11보다 작고, 그 수라는 게 바로 어떤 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수 5배, 5x에서 5배에 4를 더한 것은 또 그 수 내가 x를 얘기하는 거야. 그 수 3배에 3x에 2를 뺀 거, 요를 뺀 것보다는 그보다는 크거나 같다. 누가 얘가 크거나 같다. 이렇게. 이것이 5배에다가 4를 더한 것이 이거보다 크거나 같다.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나온 거야. 자, 그럼 계산해봐. 2x 넘어가서 7이 넘어가면 4가 남네. X가 2보다 작다 하나 나오고, 여기는 이쪽으로 와, 너 3x. 그러면 2x 되고 4 너 저리 가라. 마이너스 6. 그래서 x가 얼마? 요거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3이 되네. 이렇게. 그죠? 그래서 수직선 위에 마이너스 3 이상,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고 2보다 작다 그러니까 내려가야지. 이 관계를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래. 마이너스 2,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1 있고 0도 있고 여기 1도 있어. 그치? 그럼 개수를 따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둘, 셋, 넷, 5개가 되는 거지. 요 마이너스 3도 들어가는 거잖아. 그치? 2는 안 들어가고. 그래서 답 5개.